자, MTB 명문 산타크루의 오늘 가을 라이딩 어떤지 한번 영상으로 지켜보겠습니다. 자, 오늘 산타크루 등산 멤버들. 오늘 등산할 건데 자전거 왜 이렇게 타고 왔죠? 아이고, 오늘 처음 타는 바싹 긴장한 하마가 왔습니다. 오늘 잘할 수 있을까요? 네, 멋진 선수들 많이 보입니다. 평일인데도 많이 오셨습니다. 자, 벌써부터 등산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으이샤, 으이샤. 힘듭니다, 힘들어. 등산이 역시 힘듭니다. 자, 하마도 출발! 아우, 어우, 힘 좋고, 예, 잘 올라가지 못합니다. 예, 잘 걸어갑니다. 예, 다음 타자 바로 올라가시고요. 야, 좋습니다. 페달링 좋습니다. 예, 페달링 좋고요. 예, 끌박이에 딱 좋습니다. 예. 힘들게 등산을 하고 계십니다. 아유, 자전거를 왜 가지고 오셔가지고 다들 힘들게 등산하시는지 고생이 많으십니다. 예, 다음부터는 꼭 자전거는 두고 오세요. 다들 왕년 날라다녔다고, 예, 집에 강남에 집이 있고, 예, 아유, 다들 대단하십니다. 예, 다음부터는 김밥하고 사이다 챙겨주세요.
등산 오셨어요?
아유, 형님 잘 내려가십니다. 전화형님. 아유, 인사성도 좋으십니다. 아유, 오늘 티수만 32티만 꼽았으면 다운힐 날라다니셨을 건데, 아유, 아쉽습니다.
내려가는 거 찍으면 돼요.
아유, 다들 사이좋게, 자, 아장아장 걸어 내려오네요. 오늘 보니까, 이제 보니까 자전거를 등산시켜주고 계시네요.
야, 원래 아까 내가 말했는데 그래. 아, 여기하고 저기 하나 더.
아유, 우리 자전거들, 아유, 집에만 있으면 답답하니까, 예, 바람 쐬러, 바람 쐬주러 이렇게 다들, 예, 자전거 바람 쐬러 나왔습니다. 예, 조심조심, 자전거 안 다치게 조심조심. 예, 잘 내려갔습니다. 예, 다음부터는 등산화 어디 좋은 건지 꼭 확인하시고, 예, 구입해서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오늘 라이딩 이렇게 경치 좋은 데서, 아우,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